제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7월 16일 수요일 장마감 방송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국내 증시 뭔가 너무 좀 재미없더라. 에코프로비엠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은 에코프로비엠 20만원 갈 거예요. 오늘 코스피 코스닥 살짝 조정이 들어와서 코스피 마이너스 0.90% 하락, 코스닥은 마이너스 0.08% 하락했는데요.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이 위에서 여러분들 조정이 안 들어오는 게 이상하죠. 이 코스피 차트. 그나마 코스닥은 또 잘 버텼어요. 뭐 자연스러운 조정 같아요. 그런데 너무나 요게 재미없고 지루하고 좀 그렇다. 아무리 횡보 자리라고 하지만 에코프로비엠 2% 하락을 했는데요. 아우, 지루해 죽겠습니다. 진짜 이 박스권 이거 어떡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아우, 진짜 이거 미쳐요, 이거. 이거 지금 거의 한 달이거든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10만 원에서 에코프로 BM이에요. 빠져봐야 또 10만 원이야, 여러분. 10만 원 올라. 11만 원 가. 또 내려. 10만 원 와. 또 <laughs> 11만 원 가. 또 내려. 또 10만 원 가. 지금 또 10만 2,800원이에요. 그러니까 너무 이게 미치는 거지. 재미없어가지고. 에코프로 머티도 오늘 3.44% 빠져가지고 또 5만 원 또 받아볼 수 있는 자리까지 왔어요. 아, 이게 조금 진짜 조금 지루하다. 아, 이게 또 지금 아주 에코프로 머티는 중요한 또 11선 지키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이 참 중요할 거예요. 이걸 지키고 빨리 올리느냐, 아니면 또 조정 줘가지고 또 이 자리까지 또 오느냐, 21선. 아우, 정말 이 박스권이 참 힘든 겁니다, 여러분들. 지금 이 박스권 자리에서 한 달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우리 주주님들 고통을 받으시는 거고, 보는 저도 뭐 케어해드리는 저도 방송 찍는 저도 참 불편합니다. 힘들고 지루하고. 자, 매수세는 붙어 있어요. 에코프로 머티를 보겠습니다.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온 상태고 지금 21선을 뚫지 못하고 조정이 오는 모습이고요. 지지할 구간은 있고요. 이걸 뚫으면 바로 75,000원입니다. 이걸 못 뚫네. 빨리빨리 그냥 이런 장대 양봉이 하나가 나와서 확 뚫어야 돼요, 여러분들. 그런 상황이고. 에코프로비엠 주봉 볼까요? 제가 지금 에코프로 BM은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 내려오는 21선을 지금 뭐 한 1년 넘게 못 뚫고 있죠. 계속 도전은 하지만은 뚫지 못하고 있는데 이번은 진짜 이번만큼은 뚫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정확히 10만 원 또 10만 2,800원인데요. 이 21선 또 안착해 있습니다. 이거 지지만 잘 되면 이 위거든. 바로 이제 15만 원대예요.
그러면은 확실하게 20만 원을 간다고 보는데, 자, 그 과정에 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사실 오늘 뭐 드린 말씀도 없어요. 그냥 뭐 계속 제자리에 있는데 뭐 어쩌겠습니까? 맞죠? 자, 7월의 관심 종목, 스윙 종목인데요. 에이직랜드입니다. 여러분, 오늘 보합이에요. 또 중요한 자리에서, 자, 이 자리가 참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3만원 초반대. 자, 이 자리 이것도 못 뚫고 있죠. 얘를 뚫어버리면 바로 위인데, 지금 이거 뚫고 올라간 종목들은 진짜 승승장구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 데를 한번 신나게 한번 시원하게 뚫으면 지지받고 가는 거예요. 이게 미래 반도체거든요. 요런 데 이평선, 제가 해놓은 이평선 지지를 받아가지고, 자, 여기 지지하고 뚫고 또 여기 이평선 하나 지지하고, 이게 미래 반도체입니다. 미래 반도체는 오늘도 2%가 올랐네요. 그래서 이제 에이직랜드는 자, 이거예요. 일단 뚫자. 뚫고 지지를 하면 갑니다. 그래서 조금 지켜보는 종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. 이번 주가 조금 복잡한 한 주예요. 그러니까 오늘은, 그러니까 어제 CPI 발표가 있었죠. CPI 발표가 있어서 조금 높게 나와가지고 오늘 국내 증시도 좀 하락한 영향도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뭐 미국 증시도 혼조세였고, 그 다음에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한 1% 정도 가까이 빠졌었고, 맞죠? 자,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도 힘을 못 썼다 이렇게 보여지고, 오늘 밤에는 또 PPI 발표가 있습니다. 생산자 물가지수. 어제는 소비자 물가지수, 오늘은 밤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있어서 내일 또 오늘 그 미국 증시 또 분위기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장 분위기를 보시면은 뭐 오늘 그냥 전체적으로 소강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이런 날은 사실 되게 재미가 없어. 뭐 바이오의 뭐 퀀타매트릭스 상한가 같고, 뭐 이렇게 한두 종목 툭툭 튀어 오르는 거 말고는 뭐 특별한 게 없죠. 그리고 방산의 풍산하고 코츠 테크놀로지가 또 오늘도 좋았고요. 뭐 그다음에 로봇 관련주의 스맥이 한 18% 올랐고, 씨메스가 5% 가까이 올랐고, 다 뭐 괜찮지 않고 뭐 뜨문뜨문 이렇게 괜찮아 보이는데요. 그러니 재미없지. 맞죠? 자, 그래서 지금 이럴 때는 여러분들 그냥 조정 오는 종목들 저점 잡아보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엔캠도 지금 바닥권인데요. 자, 이 전저점 53,100원을 무너지지 않는 이상 이 자리는 또 박스권으로 잡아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중앙첨단 소재 오늘도 알려드렸는데요. 2,000원 요 자리, 이 전 저점인 요 자리 지켜주면서 쌍바닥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또 지켜보고 싶은 종목이고, 자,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오늘 장 안 좋고 오늘 뭐 재미도 없고 한다고 너무 또 실망하지 마시고 내일이 있잖아요. 그리고 오늘 되게 핫했던 종목은 내일 여러분들 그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. 아시겠죠? 내일 오전 7시 50분 미국 증시 가지고 또 내일 봐야 될 종목 가지고 내일 프리마켓 진행 상황도 같이 보면서 오전 라이브 방송 즐겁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매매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화이팅입니다.